네, 생일 파티 팬미팅 제이 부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바로 대전인데요. 오늘 대전 팬들과 함께 오늘도 케이크 나눔과 또 다양한 즐거운 시간 준비했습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원더재빈이 오빠 생일 축하합니다.
저거 못 먹는데.
어, 그래서 한번 한번 노래로 한번 또 어떨까? 노래가 늘었어 너와 헤어지고 나서 눈앞에 미쳐 살았던 이 모든 노래 가사가 내 자, 이제 대전에서 함께하는 오늘 생일 팬미팅 함께하고 있는데 오늘 두 번째 시간과 함께하고 있어요.
치워야 돼요.
그래서 우리 유튜브 크리에이터가 어, 오늘의 주제는 음, 화이팅! 고마워요. 우리 두 번째 시간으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준비했어요. 바로 학생들의 팬들의 사랑을.
와.
네, 우리 팬들이 또 얼마나 또 큰 사랑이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또 들긴 했어요.
야.
그래서 우리 유튜버 크리에이터가 우리 또 어떻게든 간에 학생들에 대한 큰 사랑이 있지 않을까? 그런 마음이 그런 있지 않을까 싶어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 크리에이터의 우리도 건강하게 또 생활을 있게 해야 돼요. 우리 크리에이터 생활을 또 잘해, 잘하게 해야 되고 우리도 크리에이터에 대한 또 마음의 한 사랑을 잊지 않아야 돼요. 우리, 우리 팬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유튜버 크리에이터 원더재빈을 그 응원하고 기쁘게 생각을 해요. 음. 이제 원더재빈을 사랑하는 우리 팬 여러분들이 큰 힘이 돼야 합니다.
아.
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우리 팬 여러분들에도 건강하게 씩씩하게 우리도 공부도 열심히 하고 우리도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힘써 보여주셔야 합니다.
와.
이제도 제가 지적장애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장애인으로서 이제 또 씩씩하게 건강한 모습을 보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이 응원의 메시지 제가 몇 가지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어떤 응원의 메시지 있냐? 자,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자, 재빈씨, 어, 저번에 학교 갔을 때 갑자기 춤춰달라 해서 부끄러웠을 텐데 그때 춤 너무 잘 추었어요. 구독자 십만 명까지 갑시다. 화이팅이라고 적어줬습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 메시지는 Happy birthday예요 라고 적어줬네요.
재현이가 언제
네, 자, 그리고 야, 깡 생축 이라고 적어줬고요. 네, 원더재빈 정말 축하해요 라고 적어줬습니다. 자, 응원 메시지 적어주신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자, 우리 팬 여러분들에게도 더욱더 사랑을 잊지 않을게요. 앞으로도 건강하게 잘 살기로 약속합니다.
아, 여기 박수 쳐줘.
네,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다음 영상에도 함께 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.
아, 이거 어떻게 벗어요?
팔뚝 보여줘야 될 것 같은데.